안녕하세요. 순천교회 형제 자매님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순천교회 월간 뉴스입니다. 십일월 삼일 추계체육대회가 순천 팔마체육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순천교회 성도님들께서 한자리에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는데요. 즐거운 진행과 단체 게임, 교회학교 게임, 회별 게임으로 이루어져 모두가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체육대회가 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나고 밝은 분위기에서 진행된 즐거운 시간이었고 경품 추첨과 함께 마음까지 풍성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상품 받아서 너무 좋아요. <laughs>
사랑으로 하나 되는 가을 운동회라는 슬로건처럼 저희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쁨으로 교제해 주시는 모습을 보니 정말 즐겁게 봉사했던 것 같습니다.
십일월 삼일 전국 청년 임원 수련회가 공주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순천교회 청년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 노력하는 임원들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초등부와 중고등부 특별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초등부와 고등부 학생들은 교회당에서, 중등부 학생들은 분반교사의 가정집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초등부 학생들을 위한 좋은 말씀과 중고등부 학생들의 신앙에 유익이 되는 말씀과 간증 등 유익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도 많이 참여해 주셔서 더 은혜롭고 특별한 집회가 되었는데요. 초등부와 중고등부 학생들과 교사들의 신앙이 더욱 성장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대전도 집회가 신용철 목사님의 말씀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올해 마지막 대전도 집회에서도 많은 성도님들께서 수고하시고 전도하시며 말씀을 잘 들으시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새로 말씀을 들으신 영혼들이 교회 안에 연결돼서 구원을 받고 순천교회 안에 거하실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리며 대전도 집회를 위해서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달 일정입니다. 십이월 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스페인 선교가 진행됩니다. 십이월 육일부터 칠일까지 순천권 대학생 연합수련회가, 십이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시선부 동계수련회가, 십이월 이십사일 성도교제밤이 진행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일월 이일까지 성인 동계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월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